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064번째 시간으로 종합재물꿈 27탄 복권 1등 당첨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복권을 꿈속에서 1등 당첨을 하면 실제 현실의 복권과 연관을 시켜서 실제 상점에 가서 복권을 파는 데 가서 사죠. 근데 그래서 1등 당첨 안 되죠. 그러면 이것이 꿈은 그런데 꿈이 엉터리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은 아닙니다. 꿈을 해몽을 하는 기법이 잘못 알았기 때문에 그렇죠. 꿈속에서 그 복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못했고 또 1등 당첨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보통 우리는 그 1등 당첨을 하면 얼마입니까? 보통 복권 같으면 수십억이 되는 경우도 있죠. 물론 여러 사람이 됐을 때는 조금 그 1등의 그 상품, 그러니까 돈의 액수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많이 갈라지기 때문에 오히려 작아지는 경우가 있지만은 대강 복권이 보면은 전부 다 여러 사람 당첨돼도 10몇억은 보통이고 안 그러면은 100억 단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종류에 따라 다르다고 봅니다. 자, 어찌 됐든 그 복권을 1등 당첨됐다는 것은 꿈속이든 현실이든 기쁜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별 노력하지 않고 얻은 횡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횡재도 사실은 자신이 전생에 선업을 지었기 때문에 얻는 횡재라고 봅니다. 그런데 꿈속의 복권 1등 당첨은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 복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는 복권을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있죠. 상업을 하는 사람은 상업, 안 그러면 교직 생활을 하는 사람은 교직, 병원을 운영하는 사람은 병원, 안 그러면 공무원은 공무원. 자신이 해당하는 그 어떤 직책, 직업, 분야에 이것이 당첨, 그러니까 자신이 1등 훈장을 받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을 하기 전에 처음에는 그 오너가 모든 기업을 할 때 설계를 짜고 이렇게 그 실제 사업에 관계되는 구상을 하죠. 그때 1등 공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1등 공신은 예를 들어 현대중공업, 현대 같으면 옛날에 정주영 회장이 처음에 아도 서비스 공장, 자동차 수리 공장을 했다가 나중에 그 돈을 그 은행에서 찾으러 가보니까 건설업을 하는 사람들이 자신이 그 서비스 하는 그 돈에 비해서 엄청 크더랍니다. 10배, 100배도 크더랍니다. 그래서 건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왕지 장사를 하려면은 큰 돈 부피가 큰 것이 뭐냐? 건설이죠.
건설을 하다가 보니까 그 건설은 또 철주가 많이 들어가고 쇠가 많이 들어가니 이왕 쇠가 들어갈 바에는 뭐 자동차를 만들자. 뭐 그리고 또 더 크게 할 바에는 뭐 조선소를 만들자. 뭐 그 조선소 같으면 차라든지 또 이것은 또 배를 운반하는 걸 만들자. 이래가 점점 해서 뭐 상선을 만들고 이렇게 점점 회사를 했는데, 처음에 그 어떤 그 회사를 설립하기 전에 좀 공신들이 있죠. 뭐 옛날에 보면 그 한국 후렌치 회장 김영주 회장 같은 사람도 사실 매부인데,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 그 자신이 여동생의 남편이기 때문에 같이 일을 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 후렌치 회장이 나타나 맡았죠. 그럼으로써 우리는 여기서 그 복권 1등 당첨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당첨이 아니고 자기가 해당 분야 있죠. 해당 분야에서 공신이 되면 하나를 그 1등을 받죠. 중국에 가면은 <clears throat> 그 주나라 그 문왕이 주나라를 세웠지만 나중에 무왕 때 그 은나라를 정복하고 그 통일을 합니다. 통일이 돼서 은나라가 바로 천자국이 되면서 그때 은나라 그 무왕이 그 강태공이라는 걸출한 어떤 그 군사 전략가를 만났죠. 그래서 강태공에 의해 가지고 은나라를 멸하고 주나라가 천하를 통일했기 때문에 그 보상으로 우리가 보면 그 인천 앞바다 쪽에서 볼락 튀어나온 산동반도 있죠. 산동반도 그쪽에 있는 제나라라고 있습니다. 제나라 쪽으로 그 강태공에게 그 제후국을, 그러니까 왕을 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보면 어떻게 보면 복권 1등 당첨 한 가지죠. 그리고 이제 그 어떤 그 <clears throat> 성왕, 그러니까 성왕의 삼촌이면서 문왕의 동생인 주공 자체를 그리고 노나라라고 줬죠. 그래서 우리는 노국에 우리 공자님이 태어났기 때문에 항상 주공의 정치 형태, 민주 형태를 보고 항상 자신 꿈에 주공이 보이지 않으면 불안하다 할 정도로 항상 주공을 흠모했죠. 그렇기 때문에 성인이 성인을 알아본 것입니다. 그래서 주역의 주공의 정치 형태 주역을 노권에 세 번 떨어질 위편 삼질 정도로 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복권 1등 당첨은 자기 분야의 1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구간에 소가 똥을 싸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